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휴대폰은 꺼주시거나 진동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행사 시작하기에 앞서 항상 울산광역시 동구 재향군인회를 위해 애써주시는 강용구 회장님, 박경희 여성회장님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안보 결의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안보 결의문 채택이 있겠습니다. 향군 회원님들께서는 낭독자가 결의문하고 선창하면 오른쪽 주먹을 어깨 위로 올리시고 낭독이 끝나고 재향군인회 회원 일동 구령에 맞춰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낭독은 김윤섭 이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동구 안보 결의문. 울산광역시 동구 재향군인회 회원 일동은 안보 결의대회를 맞이하여 구회장을 중심으로 일치 단결하여 튼튼한 국가안보와 회원 친목 도모에 앞장설 것을 다짐합니다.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향군으로 맺어진 전우의 바탕으로 향군의 동지와 가족으로서 서로 화합하며 친목을 도모하여 굳게 단결한다. 하나, 우리는 국민으로부터 사랑과 신뢰받는 희망의 새 향군 건설을 위해 사회 공익에 기여하고 회원 증대와 자립 기반 조성을 위한 노력에 매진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 북한의 실체 인식, 군의 사정, 지원, 굳건한 한미동맹을 위해 노력할 것을 굳게 다짐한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울산광역시 동구 재향군인회 회원 일동 향군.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울산광역시 동구 재향군인회 강용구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금동이 그 전 시간에 그 전문 강사께서 안보에 대한 그 유익한 그 말씀을 다 해주셨기 때문에 서두에 뭐 제가 또 다시 한번 그 리바이벌 할 필요는 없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 인사말로 가름하겠습니다. 어, 동구 재향군인 어, 회원 어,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그 금강사의 안보 강연을 경청하셨고 본대회는 향군 가족 여러분과 함께 현 시국의 국가의 안보가 우리들에게 얼마나 절실한가에 관한 현실적인 인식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와 어, 국력이 강해야 우리의 이세들이 마음 놓고 개개인의 기량을 마음껏 개발하고 행복한 삶을 어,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 그 저희 세대에 있는 우리, 우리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가정부터 또 사회적으로 이래가지고 안보를 더 굳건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잘 되라고 보고, 어, 오늘 그 모이신 어, 향군 가족들이 건강하시고 또 하신 일이 잘 되기를 어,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울산광역시 동구 재향군인회 박경희 여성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향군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성회장 박경희입니다. 오늘 동구 재향군인회 안보 결의대회를 향군 회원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행사에 참석해 주신 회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코로나십구로 행사와 활동하는 데 많은 제재 속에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계속되고 있죠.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안전수칙을 잘 지켜 회원님들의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잘 마무리하시고 끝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남, 향군 남녀 회원 여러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상으로 안보 결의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향군 회원님들과 기념 촬영을 할, 하오니 앞으로 나와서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조금 나와주시겠습니까? 앞으로 나와주세요. 같이 앞에 사진 같이 찍읍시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향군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네.
잠깐만, 남, 남성 회원들은 그 오늘 그 박상진 의사 그, 그 시- 어, 울산시 주출해 가지고 그 캠페인 하면서 이- 이걸 가지고 이제 사연을 좀 받아오라 그래가지고 한데 그 전화번호.